안녕하세요. 클리어풀 코인 홀더 여러분들, 오늘 클리어풀 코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어풀이 현재 16%가량 상승 자리가 나와주고 있어요. 일단 최근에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움직임 이어지고 있다가 지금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가격을 상승시켜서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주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어디까지 이 클리어풀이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굉장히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일단 이 클리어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저점을 찍고 다시 한 번 더 가격의 상승 연출되게 되면은 이 최소 전 고점을 돌파를 해주는 가격의 폭등이 순식간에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왜냐면 이 클리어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가지 대형 이벤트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lockup 해제 일정인데요. Lockup 해제 이벤트는 코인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이죠. 이제 물량을 lockup을 시킨다는 거는 재단 측에서 일정 기간 동안 세력들이 대량으로 매도를 하지 못하도록 막는 것이기 때문에 세력들은 보이시는 것과 같이 바닥 자리에서 꾸준히 매집봉을 띄워주면서 매집을 한 차례 진행을 하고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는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을 터뜨려주면서 가격을 한 차례 끌어올려주기 마련입니다. 그렇고 이 클리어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에 이 lockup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 만큼 지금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시작이 되는 구간이 형성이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클리어풀 코인은 이 lockup 해제 일정뿐만 아니라 지금 재단 측에서 공식적으로 이 추가적인 소각 계획까지 발표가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보통 이 lockup 해제 이벤트만으로도 최소 500%에서 많게는 3000%까지 급등이 나와주기 마련인데 지금 이 클리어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소각 일정도 함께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최소 전 고점을 돌파를 해주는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물량을 소각을 시킨다는 건요, 간단히 말해서 이제 전체 물량의 일부분을 강제로 삭제를 시켜요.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물량의 이 희소성이 올라가고 유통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가격을 대놓고 끌어올려주겠다는 이 폭등 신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클리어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lockup 이벤트와 소각 일정이 함께 있는 만큼 이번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상승 나와주게 되면 이 최소 전 고점을 돌파해주는 가격의 상승 순식간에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전혀 늦지 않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저희는 이번에 상승 나올 이 고점에서 확실하게 매도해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어야 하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 클리어풀 코인 이번 달에 앞두고 있는 이 lockup 해제 일정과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의 이 매수가 매도가 자리까지 확실하게 정보 공유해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지금이라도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 010-2440-5107로 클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이 클리어풀 코인 지금 상승의 시작에 불과해요. 이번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상승 나와주게 되면 최소 전 고점을 돌파를 해주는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지만 고점에서 이제 또 세력들의 물량 던져지게 되면은 순식간에 가격의 급락으로 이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반드시 이번 고점에서 매도해서 제대로 수익을 챙겨 가셔야 한다는 말씀 드리면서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 클리어풀 코인 이번 lockup 해제 일정과 그리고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 자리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 010-2440-5107로 크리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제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 선물 한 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이 초대박 종목인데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2의 리플 코인이라고 여러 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현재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진짜로 바닥 자리에서 무궁무진하게 상승해주는 그림이 연출이 돼주고 있는 가운데 현재 고점을 찍고 이 고점 자리에서 살짝 횡보하면서 눌림을 주는 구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즉 현재의 상승이 1파동으로 이어진 자리이고요. 이제 곧바로 상승 2파동 자리가 연출되면서 추가적으로 이 강한 급등이 연출이 되어줄 수밖에 없는 종목인데요. 그러면 저희는 반드시 지금 나온 이 저점 자리에서 물량을 확실하게 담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찌됐든 이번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블랙록 지분 20% 추가 매입까지 된 종목이기 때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번 슈팅 줄 때 어마무시하게 쏴주고 있는 걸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반드시 이런 종목을 받아 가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이라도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 010-2440-5107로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여러분들 이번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 번 더 이 전고점을 뚫고 날아가 줄 수밖에 없는데요. 요즘에 이 알트코인 시장 다 죽지 않았나요? 시장 뭐가 안 좋지 않나요? 말들은 굉장히 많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이 트럼프가 코인들을 대놓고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결과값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명심을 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미 1차적으로 저한테 이 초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셨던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여기 보이시는 거와 같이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자리까지 확실하게 정보 공유해드렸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선착순 150분께만 정보 드릴 예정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제가 너무 많은 분들께 1000분, 2000분, 3000분께 모두 다 드렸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이 여기서 바로 가격을 펌핑시켜서 올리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이 개미들 물량을 털어먹겠다고 주가를 고의적으로 한 차례 눌렀다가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이 수익이 아닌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가 생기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추가적으로 선착순 150분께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받아가셔서 이번에 이 제대로 된 큰 수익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 010-2440-5107로 초대박이라고만 빠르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